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 이름 박이람인데요. 밥 먹기 전에 아빠가 얘기해줬거든요. 밖에 사고서 먹으라고 했었습니다. 주말에. 그런데 아빠가 안전으로 밖에서 사고서 먹을 건데요. 그런데 내가 짜증 부렸습니다. 그렇지만 나도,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왔는데요. 어쩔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밥 먹기 전에 그런 말하고 <laughs> 친구들이랑 허락받고 해야 하기 때문에 난리 받쳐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나가야겠죠. 그렇지만 여러분이 어떤 주로 활동하시나요? 나처럼 안에 계속 있을까요? 아니면 밖에서 걸어가시나요? 댓글 좀 달아주셨고요. 그리고 왜 이런 거 말하면요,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거든요. 그런데 확 줄지 않고 천천히 내려가요. 그렇지만 아빠가 안전으로 밖에 사람들 많이 있을지 아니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. 바로 사람 근처에 가지 말라고 얘기해 줬고요. 그래서 온 가족끼리 가서 삼겹살을 먹어야 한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. 어쩔 수 없이 가야겠죠. 그렇지만 계속 습승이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. 하일이 맞거든요. 그런데 하일 때문에 구두를 해야 된대요. 할 일이 많거든요. 공부, 그림 그리기, 책, 아, 책 읽기, 축구 만들기 다 있는데 아빠가 금지한 게 아니고요. 딱 한 달분만 나가서 먹으라고 약속했어요. 그런데 어쩌지라고 생각했는데 나 핸드폰 들고 갈까 해서 너무 걱정됐거든요.
핸드폰 놓고 가야겠죠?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. 여러분이 꼭 바라기를 원해요. 그렇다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고요. 내가 콘서트를 하는 동안 열심히 노력할게요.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아까 전에 미안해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